네, 그럼 이어서 2023년 바뀌는 제도와 경북의 변화는에 대한 천용길 의원님의 결담 들어볼까요?
네, 시간이 권력이다. 시간과 기준을 정하는 사람들은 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. 특히 제도 변화에 있어서 기준점을 바꾸는 부분은 아, 우리가 이 국가의 지배 아래 살고 있구나 하는 걸 좀 느끼게 되는데, 한편으로는 우리 정부에게 감사한 점이 있습니다. 올해 다들 한 살씩 젊어지게 됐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<laughs> 근데 제가 또 얼핏 듣기로 어린 친구들은 그 나이가 어려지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고 들었어요.
네, 지금 당장 제 딸이 왜 이렇게 제도를 바꾸는 거냐.
<laughs>
제 딸은 또 심지어 12월생이거든요. 이게 6월부터 바뀌는데 친구들은 한 살씩 더 들어가는데 나이 어린 채로 계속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오.
그리고 선생님 걱정도 하더라고요.
네.
그럼 생일 때마다 선생님이 그 학생들의 나이를 다 일일이 체크해야 되냐.
그러네요.
그래서 그냥 지금대로 학교에서는 통일하는 게 좋겠다, 이런 의견도 있었거든요. 아, 실생활에서 많은 에피소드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네.
네, 그럴 것 같습니다.